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처음 뵀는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느 지역에 신명이 어떻게 되시는지.
신설동 산신당 호호 할머니. 네.
호호 할머니는 왜 붙은 거예요?
할머니가 웃음을 호호하면은 또 좋은 일이 많아서 호명이 호호 할머니예요.
호명이요? 그러면 할머니가 그냥 호호 할머니가 아니고 그냥 호명이?
법당 할머니. 네, 숭인동 호호 할머니. 네.
웃음소리로 어떻게 판별이 돼요?
이제 점사 보고 그 집이 좋은 일이 있으면 호호하고 할머니가 웃음을 웃어요.
진짜요?
네.
저는 어때요? 저는 웃음이 좀 나오시나요?
글쎄요.
이럴 수가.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이제 한 달 됐어요.
한 달 됐어요.
네. 친구하고 둘이서 인테리어하고 바쁘게 한 달 준비를 했어요.
다시 7, 8년 있다 다시 이사 가서 집을 짓고 사시고 싶다 얘기를 아까 사담으로 하셨는데 왜 그렇게 다들 무당 선생님들은 좀 연차가 되시면은 집을 짓고 살기를 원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향냄새, 촛냄새, 또 이 혼령들의 희노애락. 어떤 집은 잘 풀려서 잘 되는 집, 안 풀려서 안 되는 집, 다 거기서 못 먹고 간 사람들, 또 굶어서 간 사람들, 너무 거기서 또 매맞아 가는 사람들, 그런 혼령들을 다 천도제를 하고 또 유령제를 올려서 다 저희 손으로 닦아서 보내기 때문에 우리 기가 다 빠졌기 때문에 노후에는 좀 공기 좀 맑게 마시고 좀 내 시간 좀 갖고 싶어서 가고 싶은 욕망이 많아요.
역시 좀 힘들죠. 계속 이렇게 실었다가 내보냈다가 하는 게.
반은 사람이고 반은 혼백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운명으로 거역을 못하고, 예, 주어진 시간에 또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선생님 청배도 많이 다니시는 것 같은데 잘 목소리 지금 되게 굉장히 조근조근 하신데 잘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요.
아니요.
좀 뭐라고 영이 좀 맑고 그 집에 가면 못 가는 사람들 잘 또 이렇게 배출이 되고 또 문전에서 못 먹은 사람들 또 잘 먹여주니까 일로서 또 잘 풀어지니까 또 와달라고 하는 곳이 많아서 많이 다녀요.
선생님 바쁘셔서 점사를 잘 못 보시는 건 아니에요?
아니, 이제 제 시간을 좀 갖고 제 손님을 좀 보려고 그래요. 개인적으로 힘든 사람들, 손님들 많이 만나서 좋은 일 좀 많이 있게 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경기도 안 좋고 또 뭐가 안 풀려서 뭐 이렇게 뭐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 또 금전이 없어서 힘든 사람들 와서 상담하고 좋은 일 많아서 또 돈도 많이 생기고 또 결혼 못하는 사람들도 혼인들 하고 사업이 안 되는 사람 사업도 성수시키고 여러 다방면으로 많은 사람을 만나고 제 인생 나머지의 모든 걸 쓰고 싶어요.
너무 많이 쏟아부으시는 건 아니에요? 나머지까지 다 이렇게 하고 싶다고.
그게 아니라 그전에는 이런 일 할 때 뭐라 그래야 되나 조금 공백 기간이 있었어요. 개인적인 일 때문에 아프고. 근데 지금 이 길이 20년이 넘었는데 역시 무녀의 길이 쉬운 거는 아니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좀 많이 베풀고 좋은 일 이렇게 해주고 가는 게 제 목적이라고 아예 이제는 그걸 두고 살기 때문에 남은 시간에 언제 얼마큼 살다 갈지 모르지만 좋은 사람 만나고 힘든 사람 만나서 희노애락 같이 하고 제가 사는 동안 그런 일을 많이 하고 싶어요.
선생님, 아까 전에 여기 액자 보니까 TV 방송도 많이 타셨던데 무슨 방송 나가신 거였어요?
리얼스토리 묘하고 생방송 오늘 아침하고 왕꽃선녀.
안고 있었나요? 그거 드라마 아니에요?
네. 드라마인데요. 저희가 그 출연진 만나서 이제 처음에 무녀의 생활과 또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공연을 같이 했어요.
아, 공연까지 같이 하셨어요?
네, 그게 벌써 20년 됐죠.
언어 같은 것도 가르쳐주고 막 이렇게 자문 같은 역할을 하신 거예요?
그때는 무녀에 대해서는 보편적으로 이렇게 다 선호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방송이 나온 이후로 그래도 대중적으로 조금 호평이 좋아졌어요.
인식이.
그러고 나서 MBC하고 리얼스토리 묘에 나갔는데 그때 잠깐 뭐라 그래야 되나 홍보를 <laughs> 못해서 묻혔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자기 그 퀄리티를 살려서 이렇게 광고를 하니까 저도 그건 나쁘지 않겠다 생각해서 늦은 감은 있지만 신선하게 한번 나와보고 싶어서.
그럼 방송 찍을 때 생각나는 일화가 몇 가지 있으신가요?
리얼스토리 묘 같은 경우에는 묘를 찾았어요. 정말. 두 분이 갔는데 그쪽에서는 뭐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거기가 메인이었거든요. 근데 뭘 퀄리티를 못 찾아서 저희한테 온 거예요. 근데 그 광탄의 할머니 묘소인데 거기서 애기 묘를 찾아서 실화예요. 그래서 부천시 원미구까지 찾았는데 거기서 아무래도 그 직접 PD가 찾아와서 그 사람 산지까지 밝혀진 거죠. 그 기억나요.
와, 묘만 보고 사는 집까지 간 거예요?
네.
와.
미래를 되게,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뭘 보고 가신 거예요?
저는 미래점 잘 봐요.
음,
그리고 사람이 언제 죽을 건지 예언도 잘하고. 예.
그건 좀 무섭다.
예, 최근에 또 인간문화재 그 악사 선생님, 예, 몇 월 달에 돌아가신다 그랬는데 행사 끝나고 돌아가셨어요.
응. 아,
실화예요, 이거는.
아, 선생님한테 잘못 걸리면 안 되겠는데.
<laughs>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도 대한민국에서 저희 10년 만에 처음으로 그 하버드 대학교 졸업해서 지금 현재 연세대 교수로 계신 분도 계셔요.
음, 음,
또 학생 하나도 요번에 대학원 그 석사 과정 들어갔어요.
음, 음,
두 번째 저희 집에서 공들여서.
음.
예.
석사까지 가기 힘들 텐데.
예. 할아버지 공으로 들어갔어요.
음.